요거 이용해야 되는 거겠지, 얘들아?
네.
어, 근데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해줄까? 아니면 앞에 뭐를 써줄까?
앞에 뭐를 써야
어, 앞에 뭘 써줄까, 그럼?
삼 씨 영이요.
그러면 뒤에서 마지막에 한 번은 빼줘야 돼요. 내가 마음대로 더해줬기 때문에. 그럼 얘가 얼마 나와야 되는 거야?
사 씨 일, 오 씨 이, 육 씨 삼,
그렇지. 그럼 이렇게 하면? 그렇지. 이렇게 하면? 그러면 항상 마지막에 나오는 숫자는 여기 있는 수보다 하나 큰 거 나오는 거잖아.
네.
그치? 그러면 마지막에 여기까지 했을 때 누가 나오는 거야?
십 씨 칠.
그렇지. 빼기 일까지 해주시면 돼요. 됐습니다.
네.
네, 그러면 뒤로 좀 넘어가 볼까요?
아, 왜 이렇게
십이 번이 있어요. 삼 씨 영, 사 씨 일, 오 씨 이, 육 씨 삼 또 나왔네, 그치? N combination R을 만족시킨다 라고 돼 있어요. 그런데 사실 요 앞에 뭘 쓰거나 그럴 순 없고 얘를 어떻게 바꾸면 되겠어요? 사 씨 영으로 바꾸면 되지 않을까요?
네.
어차피 똑같이 일이니까.
네.
어, 그럼 또 이렇게 하면 뭐 나와?
사 씨 오 씨 일,
그렇지. 이렇게 하면.
육 씨 이,
그렇지. 이렇게 하면.
칠 씨 삼.
얘도 마찬가지로 이거보다 하나 큰 거 나오네요. 그죠?
네.
항상 마지막 거보다. 왜 태영아 거기 뭐 이상한 거 있어?
아니, 이게 이상한 거 있어요.
<laughs>
넌 이상하지 않아. 어, 난 이상하지 않아. 너 이상하지. 너가 이상하지 않아.
자, 그러면 그래서 십이 번의 답은 여러분 얼마 나와야 되나요?
십이 번.
네, 십이 번의 답은 이 번이 나와야 됩니다, 여러분.
야호.
자, 그러면 십삼 번 볼게요. 어느 학급에서는 N명의 학생 중에서 네 명의 학급 대표를 뽑기로 했습니다. 그 학급 대표를 뽑는 방법의 수를 에프엔이라고 하면 n combination 사예요. 그러면 시그마 K는 사부터 이십오까지. 에프케이니까 K combination 사. 왜냐면 K를 바꾸면 N을 K로 바꾸면 되는 거거든요. 그럼 넣어볼까요? 사 combination 사, 오 combination 사, 육 combination 사, 쭉쭉쭉 가서 어디까지? 이십오 combination 사까지 가야 되나 봐요. 그럼 얘 또 어떻게 바뀔까요? 어,
오 씨 육.
사 씨 사를 안 바꿔줘도 되겠어?
바, 바꿔야 되지 않을까요?
그치? 어떻게 바꿔주면 좋을까?
오 씨 오요.
근데 그러면 <laughs> 아, 좋아요.
네.
사 씨 사, 오 씨 오. 바꿔줘야 되겠다. 바꿔줘야 되겠다. 그치?
네.
좋아요, 좋아요. 그럼 이렇게 바꾸면 육 씨 오.
육십오, 칠십오.
이렇게 바꾸면 그렇지. 그럼 보면 얘랑 비교하면 하나씩 커지잖아요.
네.
그럼 얘는 뭐가 돼야 되는 거야? 이십육 combination 오가 돼야 되겠네요.
이십육. 네.
그래서 거기 이 번 답으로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됐나요, 여러분?
오?
쌤.
저기 근데 답이 없는데요?
아, 그래?
아, 어? 이십오, 육이야.
그러면 사 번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어,
네?
이게 안 되면 이십육 combination 이십일 하면 되잖아.
어, 그렇네요.
응.
뭐야 얘.
<laughs> 왜냐면 n combination r은 n combination n 마이너스 r하고 똑같기 때문에 이거 두 개 같은 거예요.
맞, 맞네. 맞네. 맞네, 맞네요.
<laughs>
어,
자, 그러면 여러분 오늘 일단 여기까지 하고 어, 숙제는 오늘이 유월 십사일 토요일이거든요.
네. 네.
일단 족보 프린트를 오늘 질문했던 문제는 노트 한번 정리해 오시고 그 다음에 족보 프린트는 되어 있다는 가정하에 교과서 유사문제 프린트를 제가 저번에 사십 번까지 해오라고 했잖아요.
네. 네.
그러면 하루에